잘 안 되죠? 제가 한번 여러분 앞에 일러드렸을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뜻이라 그랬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저와 같이 이렇게 인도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인도하는 사람이 찬양합시다. 그게 이제 할렐루 이런 뜻이거든요. 찬양합시다. 그러면 누구를 찬양해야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
알라신을요? 석가모니를? 공자맹자? 소크라테스? 아니란 말이에요. 누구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야라는 말이 뭔지 아세요?
야훼,
야훼, 여호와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믿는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찬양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해야 돼요?
야,
할렐, 할렐, 찬양합시다. 그러면 누구요? 하나님을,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찬양합시다 그 말을 뭐라고 한다고요? 할렐루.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해야 돼요?
야,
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laughs> 야 그러지. 좋습니다. 한번 그렇게 해봅시다. 할렐루.
야,
그랬어. 한 번만 더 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야 그랬군요. 상관없어요. 오늘 우리의 찬송과 기도와 이렇게 함께 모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다 소개해드렸고 이게 뭐하는 날인가도 알려드렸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절기를 보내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성탄절이 왜 있을까? 그럼 그날은 무엇 때문에 있는 날일까? 그럼 그날이 왜 그렇게 생겼고 그분의 그, 그날의 주인공은 누구고 그분은 누구일까? 우리 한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예요? 권세를 주셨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자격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를, 자녀가 된 하나님의 은혜로 그 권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러한 자격으로 여기에 있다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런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오늘 저는 여러분 앞에서 기쁨과 위로되는 성도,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기쁨과 위로되는 성도.
기쁨과 위로되는 성도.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저의 존재는 어떠한 존재일까 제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또 생각도 해보고 여러분에게 한번 여쭈고 싶은데 차마 여쭙지는 <laughs> 못하겠어요. 여러분에게 제가 기쁨이 됩니까?
여러분에게 제가 위로가 되고 있습니까?
네.
어떤 부분에서 그럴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른 건 모르겠어요. 제가 여러분을 뭐 물질로 공개한다거나 또 뭐 의료행위로 봉사한다거나 기타 어떤 마음의 위안을 충분히 드린다거나 그러한 도움은 되지 못할지 몰라도 오늘 저는 목사의 자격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여러분 앞에 서 있을 때에 작지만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된다면 저의 존재는 그만큼 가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께 뭐 해야 되겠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해야 되겠죠. 여러분에게 제가 기왕이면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역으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어떤 존재이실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인들, 여러분의 가족들, 여러분의 친구들, 여러분을 알고 있는 주변의 뭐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그들에게 어떤 존재가 되고 계신가 한번 생각해 보시자는 거죠. 여러분은 그분들에게 기쁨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분들에게 위로가 되어, 되고 계십니까? <laughs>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목사님 어떻게 나한테 그런 질문을. 나는 이렇게 자녀들에게 짐이 되고 부담이 되고 다른 사람 염려하게 해주는 사람인데 그런 내 가슴을 콕 찌르네. 저 못된 영감쟁이. <laughs> 그러실 거 없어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여러분은 이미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여러분이 못 믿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할 수 없는 거죠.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지금 목사로서 말씀에 의지하여 여러분은 타자에게와 하나님 앞에서 기쁨과 위로의 존재이십니다 라고 지금 선언을 하고 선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여러분이 부족하고 미약하지만 아멘하고 받아들이면 여러분은 어떤 존재가 돼요? 기쁨과 위로를 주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완전해서, 여러분이 완벽해서, 여러분이 절대적으로 온전하기 때문이 아니라 비록 부족하고 내가 못난 점이 있고 미약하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런 존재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런 존재로 오늘 이곳에 모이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것으로 여러분은 이미 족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기쁨이 됩니까? 위로가 됩니까? 여쭤봤죠? 되면 얼마나 되겠어요? 솔직히. 그래요, 안 그래요? 제가 뭐 말을 잘합니까? 뭐 웃길 줄을 압니까? 뭐 특별한 재주나 은사가 있어서. 지난주일에 우리 저 박 권사님 여기 어디 나오셨어요? 안 나오셨어요? 네. 박 권사님 오늘 두 눈 뜨셨네요. 지난주에는 한쪽 눈이 감겨서 가셨더니 오늘은 두 눈을 뜨고 오셨네요. 요, 믿거, 믿으시거나 안 믿으시거나 일주일 내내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런 일이 거의 없었어요. 제가 그런 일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지난 주간 예배 마친 이후에 어제까지도 계속 기도가 되더라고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은사가 있어서 특별히 더 기도하면은 빽 눈 뜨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제가 기쁨도 못 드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 좋은 말씀, 뭐 희망의 말씀, 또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 한들 얼마나 드리겠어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 앞에 기쁨과 위로가 된다고 여러분이 얘기하셨고 또 저도 그렇게 되는 존재가 되면 좋겠다고 희망하고 있으니 우리가 믿음으로, 부족하지만 믿음으로 이렇게 믿고 나가면 나는 어떤 존재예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내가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를 능하게 하시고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세워 주의 일을 하게 하시는 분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이 믿으신다고 하면 오늘 이곳에서 유한하고 제한적이고 여러 가지로 통제받는 가운데 있다 하실지라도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 앞에서의 기쁨과 여러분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서 위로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 저의 부모님이 지금 안 계세요. 아버님도 어머님도 안 계세요. 아버님은 가신 지가 십사 년 됐나요? 십 거의 사 년 됐어요. 저희 어머님은 이제 사 년 됐어요. 최소 사 년 전에 저는 아버지 어머니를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아버지 어머니 보고 싶어도 볼 수도 없고 음성 듣고 싶어도 들을 수가 없어요. 한 번씩 다시 당신들 주무시고 계신 곳에 가서 아버지 어머니 저 왔어요. 아무 말씀이 없으세요. 글쎄. 그런 존재예요.
그런데 그렇게 안 보이고 돌아가신 분이지만 아버지 어머니가 계셨다고 하는 그 자체가 저희는 위로가 돼요. 그리고 언젠가는 그분을 다시 볼 날이 올 것이다. 언제, 어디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고 죽지 않고 영원히 슬픔도 눈물도 없는 곳에서 왕 같은 하나님의 자녀 백성으로 살 걸 생각하면 기뻐요, 안 기뻐요? 여러분들도 이미 그런 존재가 되어 계시고 여러분이 계시다고 하는 그 자체로 이미 여러분 자녀들에게는 뭐가 될까요? 기쁨이 안 될지라도 위로는 되는 거예요. 위로가 안 된다면 기쁨이 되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요, 물질적인 존재고 물질적인 제한을 받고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한계가 있고 그게 부담스러운 것도 분명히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관계라든가 우리의 존재됨을, 존재, 우리 존재됨을 흐트러뜨릴 수는 없다는 사실이에요. 믿으십니까? 그것을 여러분이 어떻게 믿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존재는 참으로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지인들에게, 친구들에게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며 소망의 사람으로 존재하게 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목사님, 나는 못 믿겠어요. 내가 어떻게 그렇게? 아, 제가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는데도 아이고 못 믿겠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할 수 없지. 어떻게 해요? 뭘 기도해요? 기도해서 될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아무리 예수 믿으래도 못 믿겠대요. 안 믿어진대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기도해야죠. 기도해야지. 기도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피곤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소망 가지고 나아가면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 믿지 아니하던 자들도 어떻게 될까요? 믿음으로 변화될 때가 오겠죠. 오늘 이 시간에 부족하나마 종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기쁨과 위로를 주는 하나님의 친백성이요 자녀가 되셨습니다.
아멘.
나 한 번만 더 할래요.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기쁨과 위로의 사람이 되신 줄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본문은 빌레몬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한번 다 따라서 합시다. 빌레몬.
그렇습니다. 이 사람 이름이에요. 그 사람의 이름됨이나 뜻이나 이런 거는 제가 오늘 다 얘기를 못하겠고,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힌 어거의 몸, 죄수의 신분이 된 상황 가운데서 편지를 써서 보낸 서신서예요. 여러분 오늘 팔 절을 보시면요, 팔 절 구 절을 보시면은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빌레몬서라고 하는 것은 나이 많은 바울 사도가, 다시 말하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에 감옥에 또 갇혀가지고 누구를 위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 복음 전한다는 그거 하나 때문에 감옥에 붙잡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가 바울 사도가 나이가 어땠을 때? 나이가 많았을 때단 말이에요. 그래, 그런 때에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보냈는데 이 편지의 전체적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하면 거기 십 절을 보니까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오네시모.
오네시모.
예, 좀 낯선 사람의 이름이겠지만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무엇을 위해서 도둑질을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뭐 항간에는 여러 얘기가 있어요. 뭐 떡대 먹는 것 때문에 도둑질하다가 걸렸다. 또 무슨 뭐, 어, 그릇을 훔치다가 걸렸다. 이런 여러 얘기가 나오는데 정확한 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도적질을 하다가 붙잡혀서 온 사람이 누구예요? 오네시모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오네시모가 갇힌 그 자리에 누가 또 갇혔단 얘기예요? 바울도 갇혔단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바울은 차치하고라도 이 도둑질하다가 걸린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유익한 사람일까요? 유익하지 못한 사람일까요? 유익하지 못한 사람이죠. 왜? 뭐 하다가 온 사람이니까. 도둑질하다 걸려서 온 도둑놈이니까. 도둑놈 좋아하실 분 손 들어보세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불편하고 해로를 주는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그 오네시모 옆에 누가 같이 있다고요? 바울이 있었다. 근데 바울은 지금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갇혔다고요? 그렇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 복음 전하다 갇힌 사람이에요. 그러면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는 이 오네시모를 만나서 뭐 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뭐 했을까요? 바울이 좀 말 잘합니까?
근데 그가 감옥에 갇힌 것은 다른 죄목이 아니라 뭐 때문에 갇혔다고요 지금? 예수 복음 전하다 갇혔다 그랬으니 지금 그 사람 앞에 도둑질하다 온 사람이 딱 걸렸으니 그 사람에게 바울이 한 게 뭐겠냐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수 복음 전하지 않았겠습니다. 도둑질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남에게 기쁨도 안 되고 위로도 안 되는 오네시모였지만 그가 바울을 통해서 만난 누구로 인하여? 예수로 인하여 그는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고 이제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옛날 도적질하다가 걸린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는 우리에게 기쁨의 반대가 뭐예요? 슬픔이죠. 위로의 반대가 뭘까요? 걱정, 근심거리겠죠. 그렇게 걱정, 근심거리, 슬픔을 주는 사람이었던 오네시모지만 이제는 예수 안에서 그는 그게 아니다. 빌레몬 너와 나에게, 그리고 오네시모 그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제 그는 도움이 되는 사람, 기쁨이 되는 사람, 위로가 되는 사람이 되었다. 그러니 너는 그를 잘 맞아들여서 마치 누구를 보듯이, 바울사도 나를 보듯이 그를 대하여 주라. 이 내용이 여기 담겨져 있어요. 재밌죠? <laughs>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 빌레몬서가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내용은 사실은 이 오네시모가 기쁨이다 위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오늘 사 절서부터 칠 절 사이를 보게 되면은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고 너를 생각할 때마다 마음에 기쁨이 넘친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이 편지글을 받는 누구에게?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바울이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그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바울 사도가 너는 비록 내가 나이 들고 감옥에 갇혀 있는 이런 신세이지만 도둑질하다가 잡혀니 오네시모 한 사람을 변화시켰고 이제 그를 너에게 보내니까 그 사람을 보면서 나를 본 것 같이 하고 그와 더불어 주의 일을 잘 감당해라. 내가 너 빌레몬을 보니까 너는 나에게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는 사람이구나. 이 오네시모도 그런 사람으로 만들었으니 이제 함께 일 잘해서 주님께 영광을 나타내라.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얘기예요? 좀 듣기가 거북한 얘기예요? 아름다운 얘기죠? 오늘 저도 여러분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금 이 시간, 오늘, 현재 주변인들에게 어떤 존재가 될지 저는 모르겠으나 이제 곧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내 생각이나 내 스스로를 돌아볼 때의 나를 성찰함에 있어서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 것 같아서 다른 사람에게 슬픔이 되는 것 같고 걱정거리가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하여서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거짓 없이 의심 없이 참으로 예수를 영접한 예수의 사람이 되었다면 그것 하나로 인해서 여러분은 더 이상 누구에게도 바꿀 수 없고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내가 완벽해서, 내가 완전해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있어서 다른 사람의 기쁨과 위로가 아니라 내 영혼이 거듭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내 영혼이 구원함을 받아 천국 갈 소망의 사람으로 오늘 내가 여기에 있으니 그것 하나면 기쁜 일이에요, 아니에요? 그거 하나면 자녀손에게 위로가 돼요, 안 돼요? 여러분의 기쁨, 여러분의 위로가 됨과 같은 그러한 소망의 삶이 여러분의 자녀손들과 여러분의 친구, 여러분의 지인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전달되어지는 역사의 주인공, 여러분은 그러한 역사의 주인공으로 마지막까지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그날이 무슨 날이에요? 성탄절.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은 이렇게 보니까 월요일이더라고요. 월요일이 되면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건 뭐예요? 만백성 맞으라 우리가 찬양하고 노래하고 박수를 치지만 그걸 정말 믿고 기쁨으로 정말 구원받은 자의 감격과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감사하게도 저와 여러분은 그 가운데 속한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거면 왔다니. 그러므로 그날을 바라고 그날의 기쁨을 최고로 높이며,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인사를 하죠. 먼 크리스마스 그러죠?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죠? 메리 크리스마스가 뭐예요? 성탄절을 축하합니다. 성탄절, 기쁜 성탄절이 돌아왔습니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번 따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예, 그날 그렇게 Merry Christmas 기쁨에 뭐요? 인사와 화답 우리가 해야 되겠거니와. 저는 뭐 십 년까지는 안 된 것 같아요. 십 년까지는 안 된 것 같고 거의 십 년 가까이 몇 년 전서부터 매년 성탄절에 대한 컨셉을 하나씩 생각하게 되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하냐면 올해 성탄절은 어떤 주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성탄절을 맞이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제는 스스로가 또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는 제 스스로가 찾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올해도 그런 생각의 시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으면 이런 얘기 안 하겠죠. 깊이 기도하는 가운데 아무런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어느, 어느 순간인가 불현듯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뭐냐? 따라서 합시다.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이 성탄절이 온, 생겼다는 거는 우리에게 thank you한 일이에요? 안 한 일이에요? Thank you한 일이죠. Thank you가 뭐예요? 권사님 thank you. Thank you가 뭐예요? 아멘. 감사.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런 뜻이죠? 너 성탄절 맞이해? 까불지 마. 생각 없이 Merry Christmas 하고 안 믿는 사람들도 Merry Christmas 하는데 그 묻혀서 그냥 하지 마. Merry Christmas 하는 거 좋아. 좋은데 그 얼마나 너 감사한 일이니? 너 정말 감사해? 그렇다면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주셔서 감사하고 성탄절이 생겨서 감사하고 그날 하나님이신 나의 창조주 아버지가 스스로 사람의 몸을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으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생각 없이 그냥 형식적으로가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감사해라. 할렐루야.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성탄절 컨셉을 저는 한번 다 같이 합시다. Thank you Christmas. 그냥 뭐 영어 발음이 어떤지 모르지만 그냥 하는 거예요. Thank you Christmas. 우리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뭐 별소리를 다 하잖아요. 발음을 그냥 무시하고 쉬운 대로 thank you. <laughs> Thank you 하면 다 알아듣잖아요. Thank you Christmas. 감사한 성탄절. 그렇게 맞이하는 복된 성탄절. 저는 지금 그렇게 이 대림절을 보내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번 성탄절 맞이할 때 정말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Thank you Christmas. Thank you Christmas.
여러분 Merry Christmas 한번 해보세요. 큰 소리로 다 같이 하는 거예요. Merry Christmas 시작! Thank you Christmas. 제가 이제는 Merry Christmas 할 때가 여러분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Thank you. 오, 좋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다 같이 시작! Merry Christmas. 감사하는 가운데 Merry Christmas로 화답하고 영광 돌려. 그리고 복된 성탄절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